얼마 다 똑같이 일하는데 풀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가 행복해지려면 행복한 사람을 가까이 하고요. 내가 웃고 싶으면 웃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풀 줄 아시는 분 옆에 있으면 나도 스트레스 푼다 안 푼다? 스트레스 푸는 법을 배우거든요. 정말 대단하신 분 같아요. 야, 근데 이게 흰 점이랑 까만 점이 왔다 갔다 하죠? 맞습니까? 예, 두 번째, 이 그림이 물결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도 있을 거고 정말 정지되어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혹시 나는 이 그림이 정지되어 있다, 정지되어 있다. 손 들고, 예, 두 분 딱 저는 이거, 세 분 앞에, 이야, 우리 세 분이에요, 세 분. 박수 한번 해주세요, 세 분. 예. 아니, 본부장님이라고 하시는데 정지 안 되어 있어요. 움직여요? 모르겠어요. 예, 그렇구나. 자, 이 그림이 있어요, 이 그림. 이 그림 보세요. 네모칸의 이 회색 그림이요. 이 부분이 어떤 색으로 보이는지 한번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회색으로 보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노란색, 황태색으로 보이고요. 어떤 사람은 빨간색으로 보입니다. 자, 나는 여기 있는 회색이 아니고 사각형이 나는 황토색으로 보인다. 황토색이다. 아무도 없어요. 나는 빨간색이다. 아무도 없어요? 아, 손을 들은 거예요. 머리 쓰다듬은 거예요. 헷갈리게 하지 마십시오. 어제 <laughs> 오전 강연을 갔는데 산림청에 강연을 갔어요. 거기에 두 분이 손을 들더라고요. 빨간색으로 보인대요. 왜 그래요? 했더니 산림청은 하루 종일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하루 종일. 운전을 하루 종일 하고 잠을 못 자고 왔대요. 그래서 이게 돌아간다고 빨간색으로 보인답니다. 스트레스가 받는 생명이 아닐까 할 정도로 전부 다 회색으로 보이는데 우리는 정말 스트레스 받는 분은요, 황토색 그리고 뭡니까? 빨간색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예, 다른 사람이 와 했어요, 어제. 자, 스트레스를 알아보는 그림이었고요. 사실은 이 그림이 세 개 다 정지되어 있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천천히 움직인다 하시는 분이 계셨을 거예요.